개인회생을 진행하면 배우자의 재산은 어떻게 될까요? 개인회생할 때 배우자 있는 분들과 없는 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바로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청산가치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단순하게 설명드리면 채무자 명의 재산입니다. 채무자 명의로 된 부동산, 자동차, 예금, 주식, 코인, 보험, 해약, 환급금 등이 있겠죠. 채무자의 청산가치가 높을수록 개인회생으로 변제해야 하는 총 금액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배우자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되면은 채무자에게 불리하겠죠. 아무래도 금액이 높아지니까. 만일 배우자 명의로 부동산이 있고 그 부동산 시가에서 담보대출금을 제외한 금액이 1억 원이라면 이 1억 원 중 50%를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우자 명의 재산 중 50%를 무조건 산입하냐는 건데, 이 부분은 각 지역 법원마다 다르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전국에는 회생법원은 딱 3개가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 수원회생법원, 부산회생법원. 이곳에서는 어떻게 처리하고 있냐? 원칙과 예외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원칙은 배우자 명의 재산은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배우자 명의로 된 재산을 형성함에 있어 채무자의 금전적 기여가 있다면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명의 부동산의 시가에서 담보대출금을 공제한 금액이 1억 원이고 해당 부동산을 매수할 당시에 채무자가 배우자에게 매수대금을 계좌이체했다면 채무자의 금전적 기여가 있다고 보아서 1억 원 중 50%인 5천만 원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서울회생법원, 수원회생법원, 부산회생법원이 어떻게 배우자 재산을 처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자, 회생법원이 전국에 다 있진 않아요. 그럼 회생은 어디서 처리하느냐? 각 지방법원에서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생법원이 없는 각 지방법원에서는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과 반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즉, 원칙적으로 배우자 명의 부동산이 있다면 그 부동산의 가치의 50%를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고, 예외적으로 해당 부동산에 대한 채무자의 금전적 기여가 없다면 채무자의 청산가치에 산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원칙과 예외가 반대이기 때문에 회생법원 관할이 아닌 지역에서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는 충분한 상담이 필요하고요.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별개로 채무자가 재산 은닉을 위해 배우자 명의로 재산을 형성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배우자 명의 재산 형성 시기에 계좌 이체 내역을 살펴봅니다.
이 계좌 내역을 살펴봤을 때 재산 은닉 또는 명의 신탁이 인정이 된다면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됩니다. 그 비율은 절반이 되겠죠. 50%. 자, 가끔 배우자가 부동산을 증여받거나 상속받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채무자의 금전적 기여가 없음을 소명하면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해서 제출하면 배우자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그렇다면 개인회생 진행 시 배우자 재산도 개인회생 채무 변제에 사용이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회생에 대한 변제 책임은 모두 채무자에게 있는 것이고 채무자의 배우자에게 그 책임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더라도 배우자의 재산으로 변제하는 것이 아니고 배우자에게 피해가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을 진행할 때 배우자가 있는 분들과 없는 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렸고요. 그 차이점의 가장 큰 핵심은 청산가치입니다. 채무자의 배우자 명의로 된 재산을 일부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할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서울, 수원, 부산회생법원에서는 원칙적으로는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채무자의 기여가 인정이 되는 재산이 있다면 그 부분은 일정한 비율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생법원이 없는 각 지방법원에서는 원칙적으로 배우자 명의의 재산의 50%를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배우자 명의의 재산에 채무자가 전혀 금전적으로 기여한 바가 없다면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회생을 진행한다고 해서 배우자에게 피해가 간다거나 배우자 명의의 재산으로 개인회생 변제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법무법인 율마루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